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아는 사람이 일본에 유학을 갔는데 이 새끼가 일본에 있는 외국인 전용 대학을 갔는데 그 과 이름이 한국어 학과였다니까.
어?
일본에 있는 한국어 학과를 간 거야.
무조건 학점은
무조건 과탐인데?
그래서 교수가 물어본대. 학생 이거 맞습니까? 그래서 물어본대. 그래서 아, 예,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더라는 거야.
나도 유학이나 갈까?
나도 그렇게 할까?
그래서 프랑스 무슨 대학에도 한국어학과 있대. 그래서 한국 사람 있답니다.
각이다.
있답니다. 어쨌건 거기 대학 출신이 되는 거니까.
가자.
어?
그치.
개쩌는데?
우리 프랑스로 간다.
쩔죠. 자, 다음 갑시다. 272쪽에 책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 생태계라는 것은 자, 환경과 생물들이 서로 조화를 맺으며 산답니다.
뭐야, 수업해요?
그래서 생물적 요소 272쪽이야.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 얘기했고, 그다음에 비생물적 요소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환경이 생물한테 영향을 주는 거를 작용이라고 부르고, 반대는 반작용이고, 생물끼리 하는 거는 상호작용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작용 중에서 첫 번째 273쪽 그래서 빛이 나옵니다. 그래서 빛은 크게 세 가지, 빛의 세기, 그다음에 파장, 일조시간 이런 게 나오죠. 근데 거기 보시면 빛의 방향이라는 것도 있어. 자, 빛의 방향 잠깐 보시면 내용은 이런 거예요. 이것도 역시 중학교 때 한번 봤을 거야. 그 무슨 꽃이더라? 뭐 귀엽초인가? 이제 그런 꽃이 이렇게 있대.
무슨 꽃이?
뭐라고요? 귀엽죠?
귀엽초인가? 무슨 이상한 풀떼기인가 봐.
이상하게 생겼.
약간 족같죠? 자, 그런데 자, 너 이봐, 우와, 이야, 야, 제이야,
와, 섰다.
야, 저 정도면 이제
야, 이거 사랑받을 새끼 하면. 자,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빛이 이렇게 있다 칠게.
가수 한번 봐.
자, 보고 있냐? 자, 빛이 있으면 요 귀엽초랑 요 풀떼기가 빛 쪽으로 이렇게 휘어나간다는 거지.
오!
니들도 가만히 있으면 항상 한쪽으로 치우쳐 있잖아.
기울어졌다.
그치? 그래서 항상 기울어져 있는데 이게 왜 그런지 지금 내가 궁금했던 거지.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뭔 내용이 있었냐면 저 식물을 자라게 하는 어떤 뭐 호르몬 같은 게 있었나 봐. 그래서 그 호르몬이 빛을 싫어한대. 그래서 빛 반대쪽으로 보인대요. 내 말 이해되냐? 그러니까 생장 호르몬 같은 게 있는데 그 생장 호르몬 같은 게 빛을 싫어해서 빛 반대로 온대. 그러니까 요쪽이 계속 자라니까 이렇게 휘어간다. 뭐 요런 거야. 알겠죠? 이해할 수 있겠지? 오케이? 그래서 거기 어디고 지금 13쪽이에요. 빛의 세기 얘기했고, 그다음 파장 얘기했고, 빛의 방향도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일조 시간도 얘기를 했네요. 그 다음 쪽 봅시다. 자, 온도에 대한 214쪽 온도에 대한 식물의 적응 과정. 뭐 당연히 뭐 알고 있는 것들 한 번씩 읽어보시고, 뭐 다 얘기했네요. 그쵸?
오늘은 여기까지.
자, 다 얘기했으니까 이제 다음을 넘겨서 자, 마지막 내용까지 합시다. 자, 282쪽에 요거는 진짜 여러분 10분이면 수업이 끝나요. 되게 쉬워. 왜냐면 이거는 뭐 과학 수업이 아니라 약간 사회 수업 같을 거야.
오.
너무 편해. 자, 이 정도 다 맞출 수 있어.
내가 사회는 더 잘하지.
자, 기본적으로 야 이거는 뭐 야 필기할 것도 없어. 자, 먹이 사슬이 뭔지 설명해야 돼?
네.
네.
개새들.
어렵다, 어려워.
아까 얘기했잖아. 토끼를 다시 토끼풀을 토끼가 먹고 토끼를
굶주린 군인.
여우가 먹고 곰이 먹고.
여우가 먹고 여우를 곰이 먹나? 여우를?
군인이 먹어요.
여우는 개구리 먹는데.
사람이 먹죠. 사람이 먹어요.
사람이 여우를 먹어?
굶주린 군인들이 먹어요.
그 스파르타 그 스파르타 군인이
여우가 몸에 좋아?
야, 그거 그 노래도
여우 먹으려다
자, 아무튼 자, 그래서 자, A라는 종을 B라는 게 먹고 B라는 종을 C라는 게 먹고 C라는 종을 D라는 게 먹게 되면 결국 A는 생산자가 되는 거고 B, C, D는 소비자가 되겠죠?
있잖아요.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그래서 D를 우리가 최종 소비자라고 부른다. 이게 먹이 사슬 관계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D가 죽으면 누가 얘를 해결해 주냐?
A A
분해자.
분해자가 A가 해결해 줘?
아니에요?
분해자가 해결을 해주죠.
버섯 버섯. 분해자가 최왕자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분해자도 최종 소비자가 되겠습니까? 그건 아니야.
왜?
분해자는 소비자가 아니야.
그렇군.
분해자는 그냥 분해자야.
먹튀네요.
먹튀죠, 먹튀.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얘가 죽어서 분해되면 걔가 먹이 사슬로 연결되다 하면 그 무조건 틀린 표현이 되는 거야.
쓰레기네.
내 말 이해되니?
네.
최종 소비자로 끝나는 거야. 그러면 이 먹이 사슬이 그 B는 A가 먹고 사냐?
네.
네.
닌 진짜? 니네 그러면 고기만 먹고 살 수 있어?
네, 당연하죠.
네.
아니요. 절대 그렇게 안 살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 비싸.
근데 쌈장은 있어야 돼요.
쌈장도 있어야 되고 기름장 있어야 되고 상추 다 있어야 됩니다.
고기만 있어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먹는 게 아니고 여러 개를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먹이 사슬이 굉장히 꼬여 있는 거를 먹이 그물이라고 부른다는 거지. 뭐 설명이 필요하냐? 맞냐?
그러네, 그러네.
그런데 요거는 좀 알자. 자, 그 바로 밑에 에너지 자, 흐름이라는 거는 자, 꼭 좀 알아야 돼. 선생님이 여기 파트 나올 때마다 니네한테 이런 말을 쓰거든요. 이거는 물리든 화학이든 생물이든 지학이든 통용되는 언어가 있어. 간다. 잘 들어. 자, 지구의 모든 에너지의 근원은 다 어디야?
한국어.
지구 내
태양.
태양 에너지죠.
어, 진짜요?
네가 얘기해놓고 왜?
찍었는데?
잘 찍었어. 자, 지구가 돌아가게 되는 모든 에너지의 근원은 태양 에너지야.
오.
태양 에너지가 없으면 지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뭐 광합성은 물론이고 물의 흐름 다 태양 에너지 때문에 되는 거야. 맞니? 그러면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가 여기 있는 풀떼기한테 간단 말이야. 보고 있어?
네.
그럼 풀떼기를 먹는 이유는 얘가 에너지를 전달받기 위함이야.
내 말 이해되냐?
네.
그러면 B, C, D로 가는 동안 에너지는 계속 이동을 할 거란 말이야. 맞니? 그 에너지는 보통 물질로 들어서 움직이는 거지.
맞아요.
내 말 이해되냐?
네.
식물이 포도당을 만들 거야. 그럼 그 포도당을 토끼가 먹는 거라고. 그럼 토끼가 그걸 가지고 뭐해? 단백질 지방 만드는 거야. 그럼 그거를 여우가 먹어, 또 사람이 먹어. 계속 물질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 그러면 자, 최종 소비자가 죽었어. 그럼 결국 태양 에너지의 최종 종착역은 D인데, 그럼 D가 죽어버리면 에너지 다 어디로 가는 거야?
분해자.
땅, 땅.
분해자도 가고 땅으로 가. 에너지가?
하늘로.
하늘로 가나?
뭐야?
에너지가 어떻게 돼?
나무한테로, 나무한테로.
소멸돼요.
나무한테 가나?
소멸돼요.
소멸된다고?
아니에요?
에너지가 소멸된다. 니네 중학교 때 에너지 보존 법칙 안 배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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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었지?
그렇지. 그래서 자, 에너지 흐름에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A, B, C, D 단계를 거치면서 에너지의 종류가 다른 거로 바뀌는 건 맞아. 뭐 열에너지라든지 소리에너지 등으로 바뀌면서 다른 걸로 바뀌는 건 맞는데 에너지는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에너지는 여러분, 자, 절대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는 순환한다. OX.
오,
X.
어?
오.
왜?
그냥 <laughs>
씨발 새끼야. <laughs> 자, 에너지가 순환이 되려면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가 다시 태양으로 가야지.
원승환.
이게 에너지의 순환이잖아. 내 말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에너지는 절대 순환하는 게 아니야. 에너지는 반드시 다른 걸로 바뀔 수는 있으나 한쪽으로만 흐른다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이게 물리로 얘기하면
오. 어, 저희 물리 잘해요. 말해도 돼요.
단어, 아니 내가 지금 단어가 생각 안 나서 물리로 얘기하면
아, 쌤이 몰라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이씨, 그 뭐지?
아니야.
전달.
그 불규칙도.
자, 알려드릴까요? 중력 가속도.
엔트로피, 엔트로피.
엔트로피, 엔트로피. 아, 그래 맞아. 자, 엔트로피라는 게 있어. 그래서 그러니까 자, 그래서
뭐? 뭐라고요?
물원에 나와.
아무튼
뭘 먹어?
물원.
자, 에너지는 한 방향으로 흐른다. 그래서 자, 에너지 흐름을 할 때 선생님이 이렇게 하는 거야. 에너지는 순환한다 아니야. 에너지는 흐른다. 알겠죠? 에너지는 전환된다. 에너지의 총량은 일정하다. 이 말 표현 이해할 수 있겠어? 자, 그 다음 얘네들이 뭐야, 봐봐.
네.
결국에는 봐봐. 포도당이 계속 넘어가서 얘가 소화를 시키게 되면 CO2 같은 걸로 계속 바뀌기 때문에 물질로 이동하는 거야. 내 말 이해돼요?
그러네.
빛 에너지를 가지고 포도당 만들어서 포도당이 지방 형태로 단백질로 바뀐 다음에 전달되고 얘네가 다 소화시키면 CO2라는 물질로 바뀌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물질은 순환한다, 이런 표현을 기억하세요. 물질은 순환한다. 왜냐면 지구에 있는 모든 물질은 우주로 못 나가.
알겠냐? 내 말 이해되지? 지구 내에서 모든 게 다 바뀌고 뭐 그럴 뿐이지 딴 데로 나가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먹이 사슬 하는 동안 나 안 보니 당연히 이 다음 단계의 개체수가 많을까 적을까?
적어요.
당연히 적겠지. 니네 9등급이 많아, 1등급이 많아?
둘 다 똑같아요.
9등급.
둘 다 똑같구나.
똑같잖아요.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4% 4%.
그래서 그러네. 그렇지. 할 말이 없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태계 피라미드라고 해서 요렇게 그림을 이제 그릴 거잖아. 그래서 아래쪽에 있으면 우리가 생산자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1차 소비자, 그 다음에 뭐 2차 소비자 등등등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엔 지금 분해자가 포함돼 안 돼?
안 돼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갑니다. 자, 위로 올라갈수록 개체수는 당연히 뭐 할까?
줄어들어요.
그렇죠. 개체수는 감소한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위로 올라갈수록 갖고 있는 에너지의 총량은 이씨
일정. 증가.
작아요, 작아요.
감소하지.
아, 맞다. 갬소.
왜 그러냐면 생산자보다 훨씬 적은 수가 1차 소비자야.
아, 맞아요.
그럼 얘네가 갖고 있던 모든 에너지가 다 넘어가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갖고 있는 에너지는 점차 점차 감소하는 거 당연한 거야. 그 다음 그러면 사람 입장에서는 우리가 먹는 여러 가지 물질에 비해서 우리가 최종 단계에 있어. 우리가 누가 우리 먹진 않잖아.
사자가 저희 먹었어요.
사자가 니네 먹나?
맞죠?
사자가 우리 먹었다가는 그 일족이 멸당할걸? 누가 만약에 지나가다가 사자가 네 다리 잘라 먹었어. 그럼 네 가족들이 가만히 있겠냐?
저희도 똑같이 해줘야죠. 저희도 다리를 딱 뜯어야죠.
나는 산채로 뜯어 먹을 거야.
네, 그러세요.
자, 그래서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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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래서 실제 최종 소비자가 갖고 있는 에너지 양은 사실 적은데 실제 활동량은 제일 많을 수도 있어. 내 말 이해되니? 그러면 적은 양의 에너지 가지고 최대한 효과를 낸다.
음.
좀 어려운 말로 에너지 효율이야. 에너지 효율.
아, 그거.
자, 에너지 효율은 어떻게 될까?
가전제품에 붙어있는 거.
그렇지. 에너지 효율은 증가돼 감소해야 돼?
증가.
그렇죠.
증가.
증가해야 된다는 겁니다. 알겠냐? 이해할 수 있겠지? 맞아? 그냥 뭐 당연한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
네.
그래서 내가 여기 파트는 안 어렵다고 했잖니. 그러면 야, 이 생태계가 파괴될 수 있어.
쉽다, 쉬워.
네.
그렇죠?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한동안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위협이 됐던 게 뉴스에 진짜 맨날 나왔던 게 뭐냐면,
메로나, 메로나.
데스 블루길.
그치, 그거나 혹은 황소개구리.
메로나.
태미들.
<laughs> 어, 위험해.
아, 위험해요.
동성고등학교 1학년 이재희 군께서 태미를 욕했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널리 널리.
동성고등학교 1학년 이재희, 이재희,
나 매장당하겠다.
어머, 어딨냐? 나 손발이 떨려.
이재희. 자, 지금 몇 반? 야, 제이 몇 반이야?
6반.
6반, 6반. 자, 동성고일 이재희 군께서 여자는 페미는 쓰레기라고 방금 얘기를 했어요.
이거 게시판에 올리자.
근데 맞는 말이에요.
언니야, 나 손발이 떨려.
알았어, 알았어.
이제 올라온다.
쓰레기예요. 다 나가 뒤져야 돼요.
야, 이! 알았어, 알았어. 나는 얘기하지 않았어. 자, 그래서 까먹었잖아.
무슨 소리지? 아, 그래. 자,
쉽다고 했어요.
생태계 파괴.
생태계가 여러 가지, 황소개구리. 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파괴될 수 있단 말이야. 다른 종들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뭐 좀 이렇게 너무 많이 이렇게 먹기도 하고 이러면서 생태계가 파괴되면 그 생태계는 완전히 끝나는 거냐? 그렇진 않아요. 사실은 가만히 두면 먹이사슬 관계가 되게 복잡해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다른 걸로 메꿔서 안정을 찾으려고 한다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렇게 생긴 생태계가 이렇게 있었다 칠게요. 그래서 생산자 1차 최종이 있었다 칠게요. 자, 어느 해에 이상한 병이 돌아서 얘네가 싹 다 죽었다고 하면 치보자.
거꾸로
코로나.
근데 사실 진짜로 모든 종이 다 죽진 않지. 그래서 얘네 개체수는 변함이 없고 얘네가 조금 줄고 얘네 원래 있었다 칩시다 이렇게.
대부분
어, 오징어다.
오징어네.
크리스마스 트리
자, 이래 돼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얘네 입장에서는 자기를 먹어, 아니, 표현이다. 자기를 먹는 소비자가 줄어들었지.
그러네.
늘어나요.
그러니까 얘네 수는 늘어나. 내 말 이해되죠? 그 다음에 얘네 입장에서는 얘네 먹을 게 있냐 없냐?
없어요.
있어요.
없지. 아까는 많았는데 지금은 별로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뭐하냐면 얘네가 줄어드는 거야.
줄어들겠
그러면 또 얘네가 줄어들면 또 얘네 어떻게 될까?
늘어나.
늘어나요.
다시 얘네 또 늘어나겠지. 그러면서 다시 원래로 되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음,
너무 많이 처먹을 뿐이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기도 하고 인류 사람이 얘네 만약에 개입을 하게 되면 얘네를 복구할 시간을 안 주는 거야.
너무 많이 처먹고 처먹고 처먹고.
내 말 이해돼요?
음.
대표적인 나라가 어디야?
대한민국.
북한.
와.
쟤 북한, 쟤 북한 사람이에요.
북한은 어?
<laughs>
인민공화국.
리승민.
반갑습니다. 자, 왜?
북한에서 탈영해서 여기 온 거야.
개새끼야!
이거 빨리 잡아가야 돼요.
아니라고.
요원 요원 요원.
탈영을 거기서 한 거야.
이제 쌤 저녁에 컴퓨터 보면 이거 치고 있는 거.
상당한 낙상 어떻게 되면 셀 책임져, 이 새끼야.
답 내야겠네.
미쳤어?
돈 내야겠네.
에이스
미쳤어?
돈 내야겠네.
하나 사야 돼.
미쳤습니까?
자, 그래서 자, 인류, 자, 사람이 얘를 개입을 하게 되면 얘 복구할 시간을 안 준다는 거지.
괜찮아, 쌤 거야.
그래서 최대한 안 건드는 게 좋다, 이런 내용이고, 실제 이제 실험을 한번 해봤대. 자, 어떤 지역이 사람 사는 곳 말고 어떤 숲이 이렇게 있었는데 일반적인 생물들이 사는 지역은 사람들 근처보다 더 안쪽밖에 못 살더라는 거야.
늑대다.
내 말 이해돼요? 자, 1번, 자, 사람이 안 사는 그 숲을 조사를 해봤더니 숲의 가장자리보다는 숲의 안쪽으로 대부분의 생물체들이 살고 있대. 이해되나요? 그래서 갑자기 사람들이 길이 필요해. 그래서 길을 뭐 했냐면 가운데에 길을 뻥 하고 뚫었어 이렇게.
뻥하게 뚫게 되면 단순하게 요만큼만 사라지는 게 아니라 얘가 살아가야 되는 공간이 훨씬 더 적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해돼요? 사람들이 사는 곳 가장자리 쪽은 최대한 안 살라고 하기 때문에 함부로 길 뚫고 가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제일 많이 하는 요새 터널 공사 많이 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뭐 산과 산이 있으면 웬만하면 그 위에 동물들, 생물들 움직일 수 있게끔 뭐 징검다리 같은 거 해놓고 한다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책 한번 정리 한번 해보고.
아, 집에 가고 싶다.
자, 간다. 282쪽 먼저 먹이 사슬. 자, 생태계에서 생산자인 식물이 유기물 바탕으로. 자, 군집이라는 단어 아까 이해했죠? 군집이 뭐냐?
네.
군집이요.
아니, 뭐냐고, 이씨.
그 뭐지, 산에 사는 애들.
아이, 또 산만 나와, 이씨. 어떤 생태계에서 개체군의 모임을 자, 군집이라 불렀어. 아까 필기 안 했냐?
했어요.
자, 다시. 자, 군집 내에서 구성되는 피식자, 포식자. 피식자 뜻이 뭐니?
웃는 사람.
먹히는 거야, 먹는 거야?
먹히는 사람. 먹히는 애들.
먹히는 애, 먹히는 게 피식자. 먹는 게
Predator.
피해자.
어? 먹는 게 피해자야?
Predator.
아, 가해자, 가해자.
그렇죠. 가해자에서 포식자, 포식자.
선혈 포식자.
알겠죠? 그래서 먹이사슬과 먹이감을 댄다.
아트록스.
그 다음 에너지 흐름 별표예요. 자, 생태계에서 에너지는 자, 먹이사슬을 통해서 상위 단계로 이동을 하는데 무조건 에너지가 다 움직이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뭐 한다고? 흐르는 방향으로만 해결을 해라. 하지만 물질은 뭐 한다?
위.
이동한다, 순환한다. 거기 그래프 보시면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게 이게 에너지야.
네. 네.
그 다음에 실선으로 되어 있는 게 이게 물질이야, 물질.
네.
그래서 물질은 순환하고 에너지는 순환하지 않습니다. 흐른다는 거. 자, 맨 밑에 자, 생태 피라미드라고 해가지고요. 자, 일반적인 피라미드 형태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당연히 개체수 감소할 거고 에너지량 감소할 거다. 맞니?
네.
네.
오케이. 근데 에너지 효율은 여기서 배우진 않지만 더 그 상위 단계로 갈수록 증가한다. 선생님 잠깐 시간 좀 써줄게. 이게 에너지 효율을 가끔 가다가 알려주는 선생님 계셔가지고 잠깐만 한번 해볼게. 일로. 정말 쓸데없는 거야. 쓸데없는 그냥 내가 아는 척 하려고 하는 거야. 이게 에너지 효율을 계산하는 문제가 있어. 이게 뭐가 있냐면, 자, 원래 식 자체가 에너지 효율은 전 단계의 에너지량 분의 현 단계의 에너지량을 백분율로 한 게 이게 무슨 에너지 효율이라고 한대. 선생님 한번 예를 들어볼게. 자, 여기 식물이 A가 있는데 A가 태양으로부터 에너지를 100을 받는다라고 한번 쳐봅시다. 그러면 A가 갖고 있는 에너지 중에서 B가 얼마를 먹었냐면 한 20 정도 먹었다라고 칠게. 그 다음 B를 C가 먹는데 B 20 중에서 C가 한 5 정도 먹는다고 한번 쳐봅시다.
그러면 자, B 입장에서는 이거야. 에너지 효율이 얼마? 아, 또 안 본다 이 새끼. 뭐 하면 안 봐. 자, B 입장에서는 전 단계의 에너지 100 중에서 현 단계 얼마 넘어왔냐? 20 넘어왔죠?
20.
얘를 100분율로 표현한 게 이게 에너지 효율이라고. 그럼 B가 갖고 있는 에너지 효율은 얼마야?
20,
20%입니다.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되냐? 그럼 C 입장에서는 전 단계 얼마 있었어?
넷.
20.
20 중에서 5개가 넘어왔죠? 얘를 100분율로 합니다. 얼마야?
25.
25냐?
넷.
그쵸? 그래서 C는 25%의 에너지 효율을 갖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갈수록 에너지 효율 증가된다는 걸 간혹 가다가 계산할 수도 있어, 문제에서.
네.
보고 당황하지 말라고.
맹.
자, 그 다음 생태계 평형 볼게요. 283쪽 생태계 평형. 자, 생태계를 구성하는 생물, 군집, 개체수 얘네들은 다 다른데 결국 안정해지려고 할 것이다. 당연히 먹이 그물이 복잡할수록 생태계 유지가 잘 될 수밖에 없다. 이해할 수 있겠니?
넵.
그래서 생태계 평형 유지 관계 얘기를 했었고, 그 밑에 뭐 이거 설명해줘야 돼?
아니요.
안녕.
아니죠. 설명 필요 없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숙제는 없겠냐?
없어요. 내일 시험도 보는데.
자, 276쪽부터 자, 281쪽까지 하시고, 성혁이 딴 데 써놔, 성혁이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 다음에 284쪽부터 289쪽까지가 자, 숙제가 되겠습니다.
89.
두 개 파트가 숙제야.
오케이, 오케이.
이제 가면 되는 건가?
뭘 가기는.
한 20분이면 하겠네.
오케이. 자, 금방금방 끝납니다.
쉬는 시간?
자, 문제.
지금 하면 되겠다.
자, 오케이. 일단 잠깐.
자, 오늘은 여기까지.
까불지 마.
필기하면 돼요.
닥쳐.
사진 찍어도 돼요?
사진 찍어도 돼.